여기는 서울이다. 결혼식이 있어서 올라왔다. 도시의 냄새. 역시 서울은 서울이다. 잠깐, 무언가 익숙한 소리가 들린다. 뭐야, 어디지? 소리가 시작되는 곳을 찾아가 봐야겠다. 찾았다. 굉장히 익숙한 소리라고 생각했었는데 역시 사격장이다. 내 손에서 총을 놓은 지도 언 8년이라는 시간이 지났다. 총을 잡았을 때 그 그립감, 방아쇠가 당겨지고 탄알이 총구를 벗어났을 때 그 소리, 다시 느껴보고 싶다. 아니, 그렇다고 재입대는 불가능하니 여기서 느껴봐야겠다. Let's go. 아, 이게 얼마만의 사격인가. 가슴이 뛰고 굉장히 설렌다. 화약 냄새가 내 후각을 자극한다. 이게 얼마만인가. 지체하지 않고 화기 종류부터 골라봐야겠다. 보자 보자 보자. 아, 저거다. 베레타. 탄알 수는 10발이다. 자, 그럼 준비된 사수 사로 입장. 잠깐. 불편하다. 입장. 잠깐. 불편하다. 입장. 자, 잠깐. 불편하다. 밑밥을 최대한 없애는 거다. 이제 진짜 시작해보겠다. 자, 잠깐. 가장 중요한 걸 빼먹을 뻔했다. 네, Let's go. 부대에 있을 땐 작전 목적상 이동간 사격을 많이 했었는데 여기서는 제한되기 때문에 서서 쏴보겠다. 자, 그럼 마음을 가다듬고 사격 개시.
사격을 할 때 중요한 요소들이 몇 가지 있는데, 내가 생각했을 때 가장 중요한 요소들은 호흡 관리, 방아쇠를 당기는 우측손 검지의 역할, 격발 후 탄알 추적, 마지막으로 내 총에 대한 믿음. 근데 이건 내 총 아니다. <laughs> 밑밥 아니다. 아직 한 발 남았다. 원빈. 내 전용 총기가 아니라서 썩 그렇게 믿음이 가진 않지만 나름 잘 쏜 것 같은데 뭔가 좀 찝찝하다. 점수판이 점점 내 앞으로 다가오고 있다. 히읗 디귿디귿. 열발 사격이 끝이 났다. 오랜만에 느껴보는 이 기분. 하, 너무 좋다. 그럼 사격 결과를 확인해보겠다. 참고로 난 오늘 8년 만에 총을 잡았고 복장도 좀 불편하고 몸도 제대로 안 풀렸고 밑밥 아니다. <clears throat> 자, 나의 사격 실력 수준은? 하, 뭔가 찝찝하다 했더니 혹시나가 역시나가 됐다. 8점에 한 발 빠졌다. 하, 짜증난다. 개인적으로 조금, 아니, 좀 많이 아쉽긴 하지만 뭐 그래도 이 정도 실력이면 아직 쓸만한 사격 실력인 것 같다. 다음번엔 다른 종류의 화기로 좀 더 높은 기록을 향해 도전해보겠다. 근데 오랜만에 집중했더니 눈알이 빠질 것만 같다. 큰일이다. 운전해야 되는데.